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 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 이렇게 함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차고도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행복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성경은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창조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주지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 삶이 흔들리고 또 내가 경영하고 있는 사업체에 어려움이 생기고 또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 생활이 불안불안하고 그럴 때에 진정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이런 때에 우리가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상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그 사람한테 모든 책임을 그냥 전가시켜 버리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 또 내가 해야 할 일 구분하지 못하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삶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또한 이런 것들은 우리 삶에 다가온 이 불안감, 이 아픔, 이 슬픔, 이 상처를 해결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에 부딪힐 때 해야 될 우선순위는 무엇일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예, 기도입니다. 오늘 새벽의 말씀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에는 먼저 그 문제를 붙들고 그 문제의 해결자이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기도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도의 응답입니다. 응답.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응답보다 그 기도에 변화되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말씀 앞에 내 잘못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말씀 앞에 나의 부족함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그 말씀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살아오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누군가 내 속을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다 보면 깨달아지는 것이 있어요. 아, 이제 나를 속상하게 한 그 사람한테 큰 벌이 내리겠구나. 나를 속상하게 한, 나를 아프게 한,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이 나보다 더 힘들어지겠구나 하는 그런 응답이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아, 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면서 살아왔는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 선하신 눈에서 눈물이 나게 했는가. 하나님을 얼마나 속상하게 했는가 라는 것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어떤 일이나 문제가 생겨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정말 하나님의 도움 없이 내 능력, 내 뜻, 내 의지 앞세워서 어떻게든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아등바등하고 있던 내 자신, 연약하디 연약한 내 자신, 짧게 요약하면 정말 교만했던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더욱 감사한 것은 회개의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자리를 통해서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신앙인의 가장 놀라운 축복이 무엇이냐? 바로 이 회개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순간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내가 고민하고 있던 그 어려움, 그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그 문제는 정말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해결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지게 합니다. 조지 밀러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쉽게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금방 응답해 주셨다면 기도를 쉬거나 포기했을 텐데, 응답해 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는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매달리고 또 매달립니다. 그래서 나는 그 기도를 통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고 너무나도 쉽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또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이 깊은 것이 아닙니다. 물이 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수영을 못하는 내가 문제인 겁니다. 어려운 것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풀 수 없는 그 능력이 내게 없는, 실력이 없는 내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구하면 주시겠다. 약속하신 전능하신 주님을 믿고 오늘 이 새벽에 전심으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어려움을 해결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그 날에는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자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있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그 분위기가 어떠했겠습니까? 아, 이 시간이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겠구나. 이 시간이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드는 겁니다. 아마도 제자들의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상당히 무거웠을 겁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따랐던 그 분이에요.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겠다, 되게 하겠다. 그 말씀하신 그 말씀 하나 붙들고 내가 가진 모든 것 내려놓고 따라갔던 그 분인데 이제 그분을 뵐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럴 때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에 그 기대가 무너지는 처참함이 있었을 겁니다. 절망, 낙심, 허무함도 막막함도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예수님이 떠난 다음입니다. 예수님이 계셨기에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었고 좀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었는데 이제 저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면 어떤 핍박의 세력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인가, 그런 공포와 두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이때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은요, 이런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 설교의 내용에는요, 위로의 말씀, 약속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설교의 내용이 요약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사 절 말씀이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성경에 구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가 일곱 가지 이상 나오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설교를 통해서 사용하신 구하다라는 뜻은요, 어린아이가 떼를 쓰면서 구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에 가끔은 이런 떼쓰는 자세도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야곱을 기억하십니까? 내게 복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주님 이곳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주님 붙들고 간절히 간절히 사정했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 순간까지도 아픈 다리 질질 끌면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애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삶 가운데 이런 기도가 회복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약속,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왜 기쁨이 충만해질까요? 이제는 내 힘으로 해결받을 수 없었던 그 일이 해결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았던 내 마음도 회복이 되고 무너졌던 내 마음도 내 삶의 모든 부분도 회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는요, 기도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가 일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무엇이든지 구하라 말씀하시죠. 이것이 그 제자들에게는 엄청난 위로의 말씀이 되었던 겁니다. 이제 예수님을 조금 있으면 못 뵐 건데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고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보다 더 큰 위로가 없었던 겁니다. 인생의 큰 문제에 부딪혀본 사람은 기도의 논리나 기도의 질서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부짖고 기도하는 겁니다. 떼를 쓰는 아이가 논리나 예의를 갖추겠습니까? 아이를 데리고 마트에 가면 흔히 장난감 사달라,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떼를 쓰죠. 심지어 어떤 아이는 그냥 들어 눕습니다, 바닥에.
그런 아이가 아버지, 저 장난감이 갖고 싶습니다. 장난감을 좀 저에게 선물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생일은 비록 지났지만 아유, 내년 생일이 다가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내년 생일 선물을 미리 저에게 좀 당겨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이 보셨습니까? 그저 사달라고 떼쓰는 겁니다. 그저 사달라고. 나 저거 갖고 싶다고. 나 저거 있으면 너무너무 행복하겠다고 떼쓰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무엇이든지 구하라 말씀하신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이 특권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복권이 당첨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그 복권을 액자로 만들어서 집에다가 딱 걸어놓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복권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그 큰 상금은 다가오지 않죠. 그 복권을 가지고 은행이든지 금융기관에 가서 바꿔야 그 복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내게 나타나듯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이, 기도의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은혜 받았던 한 구절이 있는데, 필리핀에 선교를 갔을 때 한 성도님의 집에 방문했더니 이런 글귀가 적혀 있더라고요. God is the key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열쇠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잠겨 있다면, 우리 인생에 무엇이 잠겨 있다면, 내 사업장에 무엇이 잠겨 있다면, 내 신앙생활에 무엇이 잠겨 있다면, 내 자녀에게 무엇이 잠겨 있다면, 이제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만능 열쇠이신 그 하나님이 그 문제의 문을 열어주실 때 여러분 삶에 그 문제가 해결되는 오늘 새벽 되시기를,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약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시고 오늘 이 하루에 응답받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새벽 우리를 예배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의 지난 삶을 통해 얼마나 내가 기도했고, 얼마나 내가 말씀을 읽었고, 얼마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앞에 감사와 찬양을 하며 지냈는지 돌아봅니다. 겸손하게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응답을 통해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감사하며, 또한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어려움이 해결이 되는 역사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어려움이 해결이 되는 역사 앞에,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장래 일정을 인도해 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사 잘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고 남겨진 유가족들에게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 평안과 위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도우시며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부활이요 생명이요 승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거룩하신 교통하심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히 기도하며 기도보다 앞선 삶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먼저 구하고 묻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며 이 시간과 이 자리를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우리나라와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